원활한 결제를 위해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의 협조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플래시입니다. 오늘 일월 십일 건담 베이스 서면에 와 있습니다. 오늘 재입고 날이죠?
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 사자비 들어왔어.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어, 일단 헤비암드는 여전히 안 들어왔구나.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의 협조에 다시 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바랍니다.
어, 실전 배치형
아울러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편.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캠퍼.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금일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프랑, 오, 버전 건담 삼 점 영 들어왔구나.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엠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경우 또한 구매 시 신분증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음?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고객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하, 모란섬에 카이도 들어왔고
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의 협조에 다시 한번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일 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건프라군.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입니다. 및 건담 베이스 신상품 및 재입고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만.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오늘 서면 건담베이스 둘러봤고요. 어, 지금까지 플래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
끝!